안녕하세요. 박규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좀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AI의 발전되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이 드디어 AI가 나를 기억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최근에 ChatGPT의 업그레이드된 기억, 메모리 기능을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다룰 주제의 핵심 부분은 결국은 이 기억하는 AI라고 해서 이 ChatGPT의 업그레이드된 메모리 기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메모리 기능이 어떻게 작동되고 어떻게 저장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러한 그 메모리의 업그레이드가 과연 개인 사용자라든지 또는 기업이라든지 산업에 어떠한 그 영향 또는 시사점이 갖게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부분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업데이트된 부분입니다. 즉 업그레이드된 부분인데, 그래서 2025년 4월 10일 날, 그리고 물론 그 이전에도 이런 그 기억, ChatGPT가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었습니다만 이번 4월 10일 날 발표된 이 OpenAI에서 발표된 이 기억 기능은 어떻게 보면 좀 더 대대적으로 좀 업그레이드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 화면에서도 제가 써놨습니다만 이전까지는 사용자가 명시적으로 요청한 정보만 이렇게 제한적으로 저장되는 어떻게 보면 이 saved memory라고 하는 기능이 전부였습니다만 이제는 이 saved memory 기능에 추가해서 이 두 가지 방식에 의해서 이 메모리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부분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saved memory라고 해서 만약에 이 일반 사용자들이 이걸 기억해 줘 라고 말을 하면 ChatGPT가 그러한 부분을 기억을 통해서 그 질의응답에 사용을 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추가된 부분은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 chat history라고 하는 부분으로서 이전의 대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ChatGPT가 스스로 유용한 정보를 학습하고 활용을 하게 됩니다. 즉 이러한 그 저장, 이 메모리 저장 기능을 통해서 이 대화 prompting이라든지 향후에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예시를 통해서 보면 훨씬 여러분들이 이번에 바뀐 메모리 기능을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억 기능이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 OpenAI에서 소개된 이런 예시를 통해서 한번 저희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보시면요. 이 회의 요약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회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회의록을 이렇게 정리하면 그거는 물론 그 기업 또는 그 회사 또는 그 사용자의 선호도 또는 기존에 했던 양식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동일한 양식에 의하여 정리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회의록의 스타일을 제목, 핵심 요점 또는 액션 아이템을 중심으로 해서 정리해줘 라고 이렇게 prompting을 할 때마다 하는 것보다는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기억을 해달라고 해서 다음 회의록에 있어서도 그러한 부분을 다시 말할 필요 없이 ChatGPT가 그러한 부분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 이후부터는 그와 동일하게 회의록을 정리해 준다든지 또는 요약을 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저 위에서 썼듯이 우리들도 인간들도 비서를 두는 경우에 있어서는 처음에 비서를 가리킬 때는 나의 취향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의사소통을 통해서 비서한테 인식을 하게 하는 시간은 걸립니다만 일단 비서가 그러한 나의 취향이라든지 나의 요구사항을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마치 이신점신처럼 내가 원하는 방향을 계속 해주는 그러한 부분들과 같아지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사례로서는 예를 들어서 나는 동네에서 카페를 운영해 라고 하면 이 이후부터는 이분이 ChatGPT하고 대화를 할 때는 이 어떤 사업에 대한 어떤 대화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나는 동네에서 카페를 운영한다라는 말을 이중삼중으로 하지 않더라도 그 이후에 대화라든지 질의응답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저절로 잘 반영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 생일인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내 딸은 해파리를 좋아해요 라고 말을 해 두었으면 어떻게 보면 향후에 생일 카드의 디자인이라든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을 ChatGPT가 떠올리고 우리 사용자의 어떻게 보면 의중을 사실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 경우라고 해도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해서 ChatGPT가 사용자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러한 부분도 역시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이 메모리 기능이 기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유치원 교사가 나는 유치원에서 50분 수업 후속 활동을 줘야 해요 라고 하면 이후에 어떤 수업 계획을 짜든 어떤 일정 계획을 짤 때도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일단 제안을 해줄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번 업그레이드 기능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별다른 반복 설명 없이도 ChatGPT가 우리 사용자의 일상과 취향을 반영한 대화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이 반복할 필요가 없다는 그러한 하나의 좋은 장점을 준 변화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기억 기능을 이 필요한 건데, 이러한 기억 기능은 완전히 사용자 여러분들이 제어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통제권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하면 일단 제가 이렇게 정리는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ChatGPT에서 이 설정 부분에서요, 그 다음에 이 개인 맞춤 설정 안에 이 메모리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요청했던 이러한 메모리들을 확인을 해볼 수도 있고, 이러한 부분을 수정한다든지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먼저 보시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정을 누르시고 이 설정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이 부분도 잠시 한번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이 개인 맞춤 설정이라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밑에 있는 요 메모리 관리하기라고 하는 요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용자분들에 따라서 이 부분은 다 달라져 있겠죠. 이와 같이 기존에 여러분 메모리 시켜놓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저장된 메모리가 뜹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 며칠 동안은 이 부분을 이미 기존에 사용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메모리가 들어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 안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일하시면서 이 ChatGPT와의 대화 속에서 이 나에 대해서 저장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한 그런 메모리 부분들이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메모리 중에서 필요 없이 삭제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삭제를 원하시면 이 옆에 이 휴지통 버튼을 누르시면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써놨습니다만 대화 중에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정보는 잊어줘 또는 이 정보는 기억해줘 이런 부분을 하면 이 ChatGPT가 그러한 부분들을 기억을 했다가 여러분들이 그 이후에 작업을 할 때 그 메모리 됐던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작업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러한 메모리 부분들이 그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취향이라든지 여러분들의 정보가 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 데이터 같은 부분들을 저장하지 않았으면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임시창, 즉 temporary chat을 이용을 해서 이러한 기억 기능을 이 없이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ChatGPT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 임시 채팅 toggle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누르시면 임시 채팅으로 바뀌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화하는 또는 여러분들이 그 ChatGPT가 기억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부분들은 기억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대화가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전에 제가 그 블로그를 통해서 보여드렸던 그 부분을 저희 그 ChatGPT 창에서 잠시만 보면 이 우선 임시 같은 그 대화는 여기 보시면 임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갖다 놓으시면 임시 채팅 toggle하기가 있고 그다음에 이 부분 한번 누르시면 이와 같이 임시 채팅으로 바뀌고 여러분들이 그 기억되는 그런 기억되고 싶지 않은 대화. 네, 제가 말이 잠깐 꼬였습니다만 그런 대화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임시 채팅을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런 설정 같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 기능은 유료 버전에서만 사용이 됩니다만 물론 이 부분도 점차 무료 버전에서도 확장이 될 예정입니다. 요 유료 버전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그 이름이 있는 이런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이 뜨고요. 여기 설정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설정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이 세 번째 개인 맞춤 설정을 누르면 이와 같이 메모리 부분이 뜨고요. 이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이 메모리 관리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을 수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저희 그 블로그로 와서 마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기업 사용자분들한테도 업무 자동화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여기 보시면 기업 내에서도 이렇게 블로그나 보고서 초안 작성 시 이 글의 톤이라든지 형식을 기억을 해서 재작성하는 데 편리한 부분이 있고요. 개발자분도 예를 들어서 프로그래밍 언어라든지 프레임워크를 기억을 해서 코딩을 하는 데 있어서도 편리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월간 비즈니스 리포트, 뭐 기업에서도 주간 리포트라든지 월간 리포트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도 선호하는 차트 형식이라든지 또는 주요 요약 포인트 같은 이런 부분들을 그 ChatGPT가 기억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부분들을 일일이, 그죠? 할 때마다 그 요청을 하고 일을 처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해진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까지는 어떤 일을 하다가 며칠 지나서 다시 그 일을 할 때 되면 내가 원하는 그러한 요청 사항을 계속 다시 반복을 해서 저부터도 '아우 야, 이런 부분은 힘들고 어떻게 보면 짜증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메모리 기능이 어떻게 보면 그러한 사용자라든지 그런 사용자는 일반 사용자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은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예전에 물론 이제 회계법인이라든지 또는 그 금융기관에서 근무할 때도 보면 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회계법인에서는 이러한 스타일로 썼을 때 파트너들이라든지 제3자 고객이 좋아했는데, 그러한 그 스타일이 일반 기업이라든지 금융기관에 가서는 똑같은 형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의 그 문화 스타일에 따라서는 그러한 형태를 싫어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그 양식을 배우는데 또는 그 부분을 적응하는데 상당한 시간을 또 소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양식 같은 부분도 기업에서는 그 해당 기업이 원하는 양식 같은 부분들이 있으면 이와 같은 방식을 통해서 ChatGPT가 그러한 취향이라든지 스타일을 기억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 또한 개인뿐만 아니라 해당 기업에 있어서 큰 어떻게 보면 유용한 생산성 향상의 하나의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억은 저희들이 그 ChatGPT에 보면 다양한 GPT들이 있습니다만 이러한 부분들도 각각 기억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기억을 이 메모리를 한다는 걸 보면 어떻게 보면 사용자라든지 기업 측면에 있어서는 사실은 어떻게 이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업무 효율성 또는 편리성에 있어서는 좋은 장점입니다만, 이 정보 또는 개인의 프라이버시 관련돼서는 약간 찜찜한 또는 우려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물론 이제 ChatGPT에서는 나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보호를 원칙으로 하고, 그다음에 기억은 100% 사용자가 통제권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해당되는 설정을 치고 들어가면 어떠한 부분들이 지금 메모리로 올라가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수정할 수도 있고 또는 그 부분을 이 삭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100% 통제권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억에는 명시적으로 허용하지 않는 한 이러한 민감 정보는 기억하지 않도록 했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 정보라든지 또는 계좌 같은 이 금융 정보는 사용자가 직접 기억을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자동 저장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업 고객의 정보는 기본적으로 학습에 사용을 하지 않게 만들었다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도 결국은 이 정보의 프라이버시 또는 정보 시큐리티 부분에 있어서 이 ChatGPT가 이 안전망을 구축해 놓은 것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전에, 그죠? 예, 이 부분도 이 custom instruction 부분이 나온 지 오래돼 있습니다만 이 ChatGPT 안에 custom instruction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메모리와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한번 그 차이점이 어떤 부분이 차이점인지 한번 잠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ChatGPT에 아마 이게 나온 게 아마 한 1년 넘었고요. 한 1년 반이나 2년쯤 된 것 같습니다. 이 custom instruction 부분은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직접 ChatGPT에게 알려주는 내가 누군지 그리고 나는 어떠한 대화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해서 저희들이 초창기에 이 custom instruction이 나왔을 때 예, 그 부분을 가지고 예, 내가 누구고 나는 너와 대화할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너의 답변은 가급적 깔끔하게 간결하게 해줘라든지 또는 뭐 개조식으로 해줘라든지 라는 이런 요청 사항을 넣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에 대비해서 이번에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이 메모리는 어떻게 보면 대화 중에 ChatGPT가 스스로 나와의 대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 속에서 자기가 이렇게 물론 사용자가 예, 기억해 달라고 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예, 하는 업무라든지 prompting 속에서 습득한 정보를 점진적으로 축적하면서 ChatGPT 안에 이렇게 메모리로 갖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아까쯤도 말씀을 드렸듯이 내가 이 비서라든지 또는 내가 동료와 일을 하면서 계속 그 서로에 대해서 이해를 통해서 상대방이 저에 대한 어떤 정보 또는 내가 내 그 스타일이 어떻다든지 또는 내가 어떤 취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메모리를 축적해 나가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쉬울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기본적으로 지금 둘 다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이 둘을 함께 사용을 하면 더욱더 강력해지고 어떻게 보면 업무 편리성 부분에 있어서는 더욱 좋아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를 통해서 이 결국은 이러한 기능이 자꾸 강화되다 보면 결국은 향후에는 마치 영화 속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인공지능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보다도 오히려 나를 더 잘 이해하는 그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죠? 나를 더 잘 이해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존재가 돼서 예, 좀 더 저희들이 생각해 보지 않았던 어떤 예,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뭐 요 부분은 제가 그 관련된 그 이 동영상 밑에 제 이 블로그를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중에 필요하시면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저희 이 사용자와 산업에 대한 시사점은 어떠한 부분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이번에 이렇게 그 기억 이 메모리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대화 속에서 나눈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이 ChatGPT가 사용자에 대한 그 이해를 더 넓히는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은 이 개인과 조직의 정보 활용 방식에 있어서 상당한 이 혁신 또는 변화를 수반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이 명암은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긍정적인 측면에서 한번 몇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측면에 있어서는 이렇게 저도 기존에 그랬습니다만 매번 설명을 반복하면서 느끼는 이 타이핑 해야 되는 이런 시간과 스트레스가 절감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AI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마치 나만의 디지털 비서처럼 일상에 밀착화된 이 대화가 가능해지는 이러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텐츠를 제작하는 그리고 또는 직장인이든지 프리랜서에게는 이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메모리 기능은 상당히 중요한 기능으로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나아가면 이게 기업이나 산업 측면에 있어서는 이게 내부 안에서 물론 이 ChatGPT를 사용하는 그런 경우를 생각을 했을 때요. 이 내부 보고서나 고객 상담 또는 마케팅 문구 생성 이런 경우에 있어서 이 반복되는 업무 속에서 AI가 그 반복되는 것 안에서 어떤 필요한 부분을 기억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은 향후 자동화라든지 이렇게 업무 효율화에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기반을 제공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 기업 전용의 AI 어시스턴트로도 진화할 수 있는 하나의 단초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러한 대화형 AI가 기본적으로 향후에는 이렇게 메모리를 통해서, 그죠? 관계형 AI로 나아가는 하나의 또 시금석이 되는 그 부분이라고도 저는 한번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AI가 인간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있어서 또 하나의 조그만 하나의 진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러한 변화 발전이 ChatGPT가 나온 지 이제 한 2년 반 그 정도 지났습니다만 이러한 기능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덧붙여 가면서 이 AI가 우리 생활 속에서 이 개인이든 또는 조직 내에서의 이 직장인을 위해서든 이 기여하는 바가 점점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요 글은 이 OpenAI의 소개한 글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고요. 역시 이 블로그도 제 동영상 밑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